종로구에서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장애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장이 마련됐습니다. 이주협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장애인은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.
44번째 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종로구 마로니에공원에서 행사가 열렸습니다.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교류를 통해 경계를 낮추고 서로를 더 이해해보자는 취지입니다. 행사장에는 비장애인들이 장애를 체험해볼 수 있는 공간부터 다채로운 체험 부스가 마련됐습니다.
그러니까 장애인, 비장애인들이 어울려서 함께 비장애인들은 장애 체험도 해보고 어디가 불편하신가 경험도 해보고 또 장애인들은 어떤 것을 하시면 좀 생활에 편리하실 수 있는가를 좀 이렇게 접해보는 그런 부스들도 있고요.
눈을 감고 던진 다트는 과녁 근처는커녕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 버립니다. 지팡이를 더듬거리며 느릿느릿 다소 답답해 보이기도 하지만 시각장애인들에게는 일상인 상황. 직접 겪어보니 그들의 어려움을 알 수 있었습니다.
보도블럭 여기 노란색이 제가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잘은 몰랐는데 그런 부분이라던가 뭐 지팡이를 이렇게 크게 놓고 가시는 게 이렇게 진짜 그럴 만한 이유가 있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.
여전히 사회 곳곳에서 장애를 이유로 차별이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이들 또한 우리 중 하나라는 생각의 전환이 필요해 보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.